안녕. 오늘도 고마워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할게.
자기야, 뭐야, 다 젖었잖아. 아니, 내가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잖아. <laughs> 입 나왔네? 아니, 오늘 되게 중요한 게임이었다니까? 내가 어제부터 얘기했잖아. 입 넣어줘야 되겠다. 뭐야? 아, 왜? 아니, 내가 안 데리러 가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. 아니, 내가 분명히 카톡을 보냈잖아요. 이거 한 1시간은 걸릴 것 같다고, 최대한은. 그럼 거기 남아서 자기 할 일 좀 하고 있어도 되잖아, 솔직히. 그렇게 급히 막 비 맞으면서 왔어야 됐어? 아니, 안 데리러 가려고 한 게 아니라 어떻게 모든 시간에 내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 아, 삐지지 말고. 빨리 안아. 일로 와, 안아. 미안해, 미안해. 막 안아줘. 어? 왜 그래? 오늘 왜 그럴까? 응? 오늘따라 자기 더 예민한 것 같네? 응. 아니, 얘기를 해줘야지 알지. 아니, 말 안 해주면 진짜 모른다니까? 응. 근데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었잖아요. 그치? 내가 함부로 빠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, 그 정도는 자기도 이해하잖아. 응.
내가 너무 그냥 무마시키려고 하는 거? 아니, 당연히 너가 더 중요하지. 너가 더 중요하지. 근데 모든 상황에서 너를 첫 번째로 둘 순 없잖아. 뭐 예를 들면 내가 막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너가 필요하다고 해서 내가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잖아. 그치? 아, 물론 달라. 회사랑 이거랑 좀 다르긴 한데 내가 미리 얘기 안 한 것도 아니잖아. 알겠어. 미안해. 화 풀어줘. 응? 왜 오빠 말 표현이 어떤데? 맞아. 회사랑 게임이랑 달라. 아니야. 충분히 서운할 만했어. 근데 혹시 자기 이전에 뭐 서운했던 거 있었어? 아니, 나는 어쨌든 이 부분은 자기가 항상 이해해 줬었던 부분이라서 나도 조금 더 편하게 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자기 기분 나쁜 것도 알겠는데 나도 조금은 당황스러워. 음. 아, 갑자기 왜 울어? 어? 잘못했어. 아니, 아니, 울어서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, 아니, 이렇게까지 너한테 막 기분 나쁘게 들릴 줄 몰랐어, 진짜로. 아, 어. 아니야, 그런 의미로 한 얘기 진짜 아니야.
맞아, 그 부분이 나도 솔직히는 신경은 쓰였어. 근데 어쨌든 오빠가 진짜 좋아하는 취미생활이고 가끔씩은 진짜 그 시간대를 뺄 수 없기도 하고. 근데 너가 아니, 얘기를 안 한 건 아니라 계속 이해해주니까 그래도 되는 줄 알았어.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렇게까지 막 너가 힘든데 참아주고 버텨주는 건지 내가 진짜 몰랐어. 아니야, 이건 오빠가 전적으로 잘못한 거야. 어떻게 하면 될까? 응? 이런 것 때문에 너랑 이렇게 불편해지는 것도 너무 싫어, 나는. 그래서 나한테 말해주면 좋겠어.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앞으로. 음. 어, 그래도 한 일주일 전쯤에는 알 수도 있을 것 같아. 되게 급하게, 잡히는 거 말고는. 어, 아니야. 모든 그런 거에 다 참여할 필요는 없지. 그러니까, 나도 뭐, 레벨 올리고 하려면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있긴 한데 그게 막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미 시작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나도 중간에 어떻게 끊어낼 수가 없었던 거야. 어, 알겠어. 그럼 자기랑 데이트하기로 한 시간들? 그 시간에는, 어, 절대로, 그러니까 자기를 만날 수 있는 시간 전후로 한두 시간씩은 꼭 비워놓을게. 왜냐면 나도 하다 보면 이게 더 길어지기도 하고 하니까. 음. 그리고 뭐? 아, 그분?
아, 아니야. 그냥, 게임 관련해서 정보 주고받고 하다가 조금 알게 된 거지. 어, 자기는 <laughs> 그렇게 신경 쓰였어, 그 사람이? 아이고, 아니야, 아니야. 그럼 그분한테 아무것도 안 물어봐도 돼. 어. 이 바보야. 난 너밖에 모르는데 뭔 소리야. 그냥 너가 이해해주니까, 항상 괜찮다고 해주니까 진짜 괜찮은 줄로 알았던 거야, 내가. 더 미리 못 알아봐주고 마음 읽지 못해서 미안해. 미웠어? 밉다고 해도 돼. 돌려서 표현하지 말고. 어, 사랑하는데 밉다고 하기 싫어서 서운했다고만 했다고. 괜찮아. 오빠가 잘못했으면 오빠 미운 거지. 오빠 좀 미워할까? 평생 미워할 거야? 아니잖아. 그러면 미워해도 돼. 말해줘서 고마워. 용기 내줘서 고마워. 앞으로 이런 거 있을 때마다 이렇게 다 하나하나 꺼내서 얘기하자. 어떻게 느꼈는지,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런 거. 알겠지? <laughs> 고마워. 사랑해.
뭐 먹을까? 떡볶이? 알았어. <laughs> 오늘은 떡볶이에 치즈도 2개 추가하고 오징어 튀김도 시키고 오뎅도 먹자. 좋아, 좋아. 순대? 간 먹지? 크, 역시. 좋아, 좋아. 알겠어. 그렇게 주문할게요. <laughs> 고마워요.